마포구는 많은 외국인을 비롯한 관광객들이 드나드는 관광이 활성화된 특구입니다. 이에 지역 주민들의 큰 불편 없이 각종 공익적 행사 및 문화와 예술 행사가 열릴 수 있도록 상암 디지털 미디어 스트리트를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최보슬 기자가 전합니다.
상암 디지털 미디어 스트리트 도로 사용 승인 요청과 관련해 지역 주민과 방문객들의 불편을 최소화하면서 각종 공익적 행사 및 문화와 예술 행사가 추진될 수 있도록 마포구에서는 도로 사용 승인에 대한 기준을 마련하고 행사 관련 사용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디지털 미디어 스트리트는 디엠씨에 조성되는 가로 중 일부를 첨단 디지털 미디어 기술과 콘텐츠 실험 공간으로 구현해 디엠씨 단지 안의 혁신이 일상적으로 창출되도록 조성됐습니다. 이곳은 방송사, 언론사, 아이티 관련 기업 등이 집중돼 있고 도로폭이 넓고 차량 진입이 불가한 보행 중심적인 도로입니다. 주변에 근무하는 상주 인구와 더불어 상암 엠비씨 광장이 지역 명물거리로 인식되면서 방문 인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마포구에서는 공익적 성격의 행사와 각종 축제, 방송, 문화, 공연 등의 행사를 허용해 지역 주민들에게 문화생활 참여의 기회를 확대하고 우리 구의 새로운 지역 명소로 알려질 수 있도록 행사 관련 도로 사용을 승인했습니다. 단 지역 주민 및 방문객의 불편을 최소화하는 범위 내에서 도로 사용 승인 기준을 마련해 선별적 사용 승인을 할 예정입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